시작!
바로 아웃이야. 야! 마지막 기회.
마지막 기회, 오케이. 시작!
시작. 제법인데?
오!
저래도 되는 거야?
끝났어, 끝났어, 끝났어. 아! 숨핫!
아웃 나와.
아, 이쪽으로 차, 이쪽으로.
오빠, 그게 내가.
이게 마음처럼 안 돼, 오빠.
야, 멀리 가라.
어, 살았어!
오!
야! 됐다.
오!
숨핫 성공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시작!
살았어!
됐다, 됐다, 됐다.
어, 시작! 나 승부욕 생겼어, 지금.
뛰면서 차. 어, 됐다. 어, 내가 꼴찌겠다.
너 꼴등인데?
이겼어, 이겼어.
꼴등!
와.
꼴등이다!